안과 의사의 히라마츠입니다. 오늘은 녹내장 수술이 필요한 5가지 경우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녹내장은 안약의 치료를 해가는 것이 기본이지만 갑자기 수술을 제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내 어머니는 녹내장이지만 내가 어머니의 녹내장 수술을 했습니다. 즉 그렇게 수술을 하는 것은 드물지 않고 많은 사람이 녹내장의 수술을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옛날에는 녹내장 수술을 하는 사람은 드물고 거의 없었지만 시대가 바뀌어 버렸다. 자신은 녹내장 수술을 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관계없다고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만 관계합니다. 반드시 당신도 녹내장 수술을 할지 여부를 한번 생각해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렇기 위해서도 어떤 때에 녹내장 수술을 하는지 5개의 장면에 대해서 알아두어 주셨으면 합니다. 첫 번째는 가장 기본적인 경우입니다. 안약이나 레이저 등의 기본적인 치료를 하고 있는데 시야가 나빠져 버리는 경우입니다. 원래 녹내장이라고 하는 것은 눈의 신경이 나빠져 시야가 빠져버리는 병입니다. 그럼 왜 신경이 나빠지는가 하면 눈의 안압, 즉 눈의 경도에 의해 신경이 데미지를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녹내장의 수술은 기본적으로 안압을 낮추는 목적으로 실시합니다. 원래 안압이 예를 들면 20mmHg라고 합니다. 안약을 3개 정도 했습니다. 레이저도 해보았습니다. 안압은 거기에서 크게 바뀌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어버리면 이미 안약이나 레이저 등의 저리스크로 할 수 있는 것은 이미 해버린 것입니다. 그래도 병이 진행되고 있다면 어쩔 수 없으니 수술을 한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럼 눈약이나 레이저를 하고 있어도 병이 진행되고 있으면 절대 수술이 될까라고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90세의 녹내증 초기에 조금씩 녹내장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수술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20세의 초기에 완만한 진행이라면 이 경우라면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즉 당신의 시야의 진행 상태와 남은 수명과 균형에 의해 결정됩니다. 살아있는 동안에 특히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으면 위험을 저지르고 수술을 할 필요성이 원래 없어요. 한편으로 열심히 하고 있지만 역시 나빠지고 살아있는 사이에 생활에 부자유가 나올 것이라고 생각하면 수술을 검토한다. 이러한 흐름이 됩니다. 이것이 가장 일반적이고 알기 쉬운 녹내장의 패턴이 됩니다. 두 번째는 특수한 타입의 경우. 이것은 알기 어렵지만 일단 제외적으로 이야기해 둡니다. 예를 들어 급성 녹내장 발작이라고 해서 갑자기 안압이 올라버려 시야가 빠져버린다. 이런 갑자기 곤란한 일이 일어나는 것이 녹내증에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갑자기 나빠져 며칠 안에 수술해야 한다는 것이 있다. 예를 들어 녹내증 낙함, 증후군 등이 원래 있어 괜찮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갑자기 안압이 40mmHg라든지에 올라버려 갑자기 나빠져 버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수술을 한다고 하는 상태가 있다. 또 신생혈관 녹내장이라고 해서 당뇨병이라든가 원인의 녹내장이라든지 포도막 염성의 녹내장 등으로 극히 염증이 있는 등의 조금 특수하지만 수술을 해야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것은 먼저 기억해 두어도 어쩔 수 없고 급하게 되었을 때 의사에게 말해진다. 그 장면에서 이런 상황의 수술은 어떤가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오늘 나는 대략적으로 이야기했지만 자세한 것은 서브 채널로 이야기하기도 하고 있다. 그래서 그쪽도 봐주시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특수례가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진행이 빠른 경우입니다. 조금 전에 나이로부터 생각한다고 하는 것에 들어맞습니다만 예를 들면 연령이 90세라고 해서 진행이 빠르면 조금 좋지 않습니다. 진행이 극단적으로 빠른 사람의 경우는 정말 몇 개월 만에 나빠진다. 며칠 안에 나빠지는 것도 영이 아니다. 그렇게 되어버리면 곧바로 수술의 대상이 된다고 하는 흐름이 됩니다. 넷째로는 생활에 문제가 있는 경우, 근래 녹내증의 눈약은 매우 좋은 약이 나왔습니다. 그 새롭게 나온 아이파건이나 그라나텍이라는 약이 있습니다. 단지 이들은 지극히 알레르기를 일으키기 쉽다. 안약을 하고 있어 가려움이라든지 상태가 나쁘다고 느끼는 환자가 뒤를 끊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조금 사용하기 어렵다. 그럼 아이파건이나 그라나텍 이외의 안약을 하면 좋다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그것도 맞지 않는 환자가 상당히 계십니다. 안약이 맞지 않는다. 예를 들어 방부제가 알레르기가 있다면 사용할 수 있는 약이 매우 제한되어 버려 결과로 사용할 수 없다. 그러니까 이제는 수술을 할 수밖에 없다는 일이 되어온다. 또 하나가 눈약을 하기도 어려운 사람이 역시 계십니다. 예를 들면 굉장히 설국이라든지에 살거나 좀처럼 그런 곳에 갈 기회가 없다든가 혹은 치매 기미라든가, 치매라면 녹내장 수술은 할 수 없는 것이 아닐까 생각할지도 모른다. 굉장히 치매가 진행되면 힘들지만 초기 무렵이라며 또한 안약은 잊어버리지만 수술 전후 정도는 가족이 팔로우할 수 있다는 사람이 역시 있다. 그렇게 되면 수술 전후마저 안정되어주면 좋다고 하는 것으로 노력해 조금 가족이나 주위의 사람에게 협력해 받아 수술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러자 원래 눈약이 어렵다. 그렇다고는 해도 혼자 사는 사람이 상당히 계십니다. 그렇게 하면 가족도 안약만을 위해 동거하는 것도 조금 어렵다든가 그런 다양한 가정사정이 있어 수술을 하거나 안약이 맞지 않는 등 몸의 사정으로 수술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이 최근 늘어나고 있습니다만 백내장 수술을 하기 때문에 동시에 녹내장 수술을 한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이 내 어머니에 해당하는 방법입니다. 본래 수술이라는 것은 그 수술을 해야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한다는 것이 기본적인 사고방식입니다. 어쨌든 무언가 수술을 할 때 다음에 다른 수술을 추가하면 위험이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백내장 수술을 합니다. 녹내장 수술을 합니다. 라는 것은 2회분 출혈이나 감염증 등 여러가지 리스크나 또 일상생활의 문제 등 여러가지 단점이 2배가 되어버립니다. 한편 백내장 수술 및 녹내장 수술이 약한 수술, 특히 MIGS라고 해서 저침습 녹내장 수술을 하면 위험이 줄어든다. 시간도 줄어든다. 돈도 줄어든다. 맥막박리와 백내장이라든지 백내장과 녹내장이 되었을 경우 한 개의 수술에 드는 비용은 예를 들면 10만엔과 10만엔이라고 하면 보통으로 생각하면 20만엔입니다.
그렇지만 할인됩니다. 10만엔과 10만엔의 수술을 하면 10만엔과 5만엔으로 15만엔이 됩니다. 한 개가 반액이 된다. 병원에 있어서는 힘들지만 하지만 환자에게는 수술은 1회로 끝나고 저렴하고 리스크도 줄어들기 때문에 좋다. 그래서 백내장 수술을 할 때 녹내장 수술도 동시에 한다는 것이 비교적 일반적이 되고 있습니다. 반드시 녹내장이 있다면 백내장 수술 때 절대로 합시다는 것은 아니다. 전혀 괜찮은 사람에게 무리하게 할 필요는 없고 안약을 바르는 것은 전혀 괜찮은 사람은 수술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조금이라도 눈약 줄이고 싶다든가 조금이라도 진행을 막고 싶은 경우에 백내장 수술과 동시에 한다. 그렇지만 나는 백내장이라고 말해지지 않기 때문에 괜찮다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절대 당신도 백내장이 됩니다. 백내장이라는 것은 녹내장과 달리 99.9%가 되는 질병입니다. 물론 수명이 빠른 사람도 있기 때문에 백내장 수술을 하지 않고 천수를 전하는 쪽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래 살면 거의 반드시 말해도 좋을 만큼 백내장 수술은 받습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20세라 해도 당신이 70세가 되었을 때에는 백내장 수술을 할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그러면 그때 녹내장 수술을 동시에 할지도 모른다. 처럼 젊기 때문에 관계없다는 것도 없고 지금 백내장이 아니기 때문에 관계없다는 것도 있어 조금 머리에 넣어두었으면 한다. 녹내장 수술에도 여러 가지가 있었고 지금은 수술을 모두 한꺼번에 정리해 이야기했습니다. 예를 들면 강한 수술인 trabeculectomy라든지 바르베르트 임플란트라고 하는 상당히 리스크도 높지만 효과도 높은 수술이 있습니다. 이것은 백내장 뒤에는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한편으로 진행이 급격하다든지 지금의 진행이 아직이라고 실명할 가능성이 있다든가 이러한 이유라면 다소 리스크가 높아도 한다. 한편 저침습 녹내장 수술 MIGS라는 것은 백내장과 동시에 하는 것도 있고 알레르기가 있기 때문일 수도 있다. 또 가정이나 몸의 사정으로 하는 일도 있으면 그 이외에도 급격한 진행이기 때문에 하는 일도 있다. 완만한 진행이지만 연령적으로 조금 이대로 멈추는 것이 좋기 때문에 하기도 한다. 그래서 MIGS라는 것은 가능한 장면이 조금 넓어집니다. 강한 수술의 경우는 할 수 있는 장면이 좁아진다. 그래서 MIGS라는 치료에 관해서는 1회는 머리에 넣어주시면 좋다. 저침습 녹내장 수술이라고 해도 그것도 여러가지 미세한 종류가 있다. 전부 이 자리에서는 말하지 않지만 예를 들면 510분으로 끝나버리는 micro hook이라든지 iStent W라든지 Hydras라든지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구체적인 것은 녹내장이 되면 그때 다시 조사하면 된다. 그래서 어쩌면 당신도 수술이 될지도 모른다는 것을 대략 기억해 두었으면 한다. 이런 흐름으로 갑자기 말할 수 있기 때문에 말할 수 있다면 나는 관련이 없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런 식으로 녹내장에 대한 정보라든지 3시간 45분 정도의 기본적인 녹내장 동영상이 있습니다. 이것만은 일생의 1회 가능하면 몇 회인가 보고 어쩐지 전체상은 파악해 주신 것이 좋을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여러가지 업로드해 두므로 채널 등록뿐만 아니라 벨마크도 눌러 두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